안녕하세요. 저는 행복더올림 협동조합 이사장 김지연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보드게임을 행복해진 사람들이 모여서 활동하고 있는 강사협동조합입니다. 저희의 소셜 미션은 소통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그로 인해서 가정, 직장, 지역사회에 건강하고 즐거운 놀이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것으로 소통도 증진시키고 공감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경력단절 여성들에게 저희도 그렇게 시작했기 때문에 저희처럼 양질의 시간, 선택제 일자리를 제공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. 저희의 주요 상품은 보드게임을 활용한 소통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개발하는 게 저희 상품인데요. 저희 상품 중에 저희 지금 진로보드게임 지도사 양성과정이라고 이렇게 민간 자격증을 등록을 해서 지금 수업을 개설해서 수업을 진행 중에 있거든요. 그 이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경력단절 여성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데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저희 자체 개발한 우린 한 배를 탔어라는 보드게임이 협력 보드게임이에요. 경쟁을 하는 것보다 협력해서 같이 팀전으로 하는 보드게임인데 이것도 수업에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. 또 한 가지 또 사회적 경제를 좀 더 쉽게 알려주는 또 보드게임을 하나 개발하고 있습니다. 함께해서 행복해진 사람들이 모여서 시작했기 때문에 계속 행복하게 모여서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개발할 거고요. 이번에 또 여러 기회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에서 보드게임을 활용해서 사회적 경제에 대한 수업을 좀 많이 갔었습니다. 진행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이로 인해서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 사회적 경제를 청소년뿐 아니라 지역사회에 좀 알리는 데 힘을 쓰고 싶고요. 그래서 우리 협동조합이 지역사회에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기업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.
육성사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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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성사업 화이팅!
화이팅!
파이팅!